음, 한화그룹은 어찌됐든 에스케이그룹, 두산, 한화가 어, 좀 지주사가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죠. 그래서 삼 개월 전에 주가 흐름을 한화 같은 경우는 한 사만 오천 원에서 십일만 원, 십이만 원대까지 올라왔다가 조금 지금 조정받고 있는 모습이고, 이번에 이제 상법 개정안이 지금 비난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만 어찌됐든 상법 개정안 때문에 음, 지주사들이 많이 예, 그동안 좀 음, 저평가받는 부분들이 어느 정도는 해소가 될 것으로 보이고, 지금 문제가 있는 어, 점들을 빨리 상법 개정안에서 조금 수정이 돼야 될 것 같다. 음, 이번 주 중에는 좀 뭔가 어, 그런 제스처가 좀 나오지 않겠나 이렇게 좀 기대를 합니다. 그리고 한화오션 지금 금요일날 에, 그 삼십 위 안에 드는, 시총 삼십 위 안에 드는 회사 중에 유일하게 올랐습니다. 음, 그 사 점 오사 퍼센트 올랐고요. 장중에는 애프터마켓에서는 상승폭을 조금 축소하면서 이 점 구사 퍼센트 올랐는데 십일만 칠천사백 원. 어, 지금 네이버를 제치고 지금 시총 십사 위까지 올라왔습니다. 음, 김동관 부회장이 지금 적극적으로 미국에 가서 여러 가지 그런, 어, 우리나라와 미국과의 그 관세 협상이 된, 음, 그 조선 쪽에 아무래도 암, 앞으로 많이 투자를 하게 되고, 어, 조선업이 미국에 있어서는 꼭 필요한 거거든요. 중국에서 지금 해상에서의 에, 견제, 지금, 음, 미국에서 배 한 척 만들 동안 중국은 백 척 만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, 어, 이러한 것들을 다시 밸런스를 맞춰줄 나라가 거의 우리나라가 유일합니다. 그래서, 어, 그런 부분 때문에 그나마 관세 협상을 지금, 음, 조금 이 정도에서 좀 막을 수 있었죠. 어찌됐든, 음, 조선업 특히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어, 상당한 수혜주가 될 수가 있다. 미국에 물론 계속 재투자를 해 거의 이제 구십 퍼센트 정도는 다시 해야 되지만 어찌됐든, 음, 미국에서, 어, 이번에 같이 기금으로 하는 거는 무조건 사주기로 다 했기 때문에 어떻게 되-, 보면 판로 걱정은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어찌됐든 조선업에 정말 실적이 뒷받침이 되면서 큰 기회가 왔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도 오 점 칠이 퍼센트 금요일날 장중에 떨어졌었고요. 애프터마켓에서는 하락폭을 조금 확대해서 육 점 일이 퍼센트 떨어졌습니다. 음, 지금 칠십칠만 원에서 팔십만 원 삼 개월 전에 있다가 지금 그래도 백만 원 넘어서까지 올라가서 우리나라 다섯 번째 황제주에 등극을 했다가요. 아, 다시 살짝 조정받고 있는 모양이고.